아, 여기는 금산 월영산에 있는 출렁다리입니다. <laughs> 무섭네요. 밑에를 보지 않으면 아무렇지도 않고. 근데 여기가 경치가 너무 너무 좋아요. 자, 보세요. 이쪽으로 가면 이제 영동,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금산 시내가 나옵니다. 이렇게 보면 여기 또 폭포가 이렇게 보이고요. 아, 멋있네요. 이쪽에 보면은 안타깝지만 얼마 전에 젊은 친구들이, 학생들이 이쪽에서 여러 명이 사망을 했죠. 그만큼 좀 위험한 강이기도 합니다. 금강 상류고요. 근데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. 와, 오늘 지금 바람이 많이 부는데 <laughs> 출렁거리네 진짜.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여기 오른쪽은 영동, 충북. 그래서 여기서 왼쪽은 충남, 금산이죠. 네, 좋습니다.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뒤쪽에 보면 이렇게 산이 이렇게 있고요.